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염승철입니다. 정확한 진단명은 말씀해 주시지 않으셨지만 수핵이 터졌다고 설명 들으신 걸로 보아 추간판 탈출증 진단을 받으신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추간판, 디스크란 허리뼈와 허리뼈 사이에서 쿠션 역할을 해주면서 체중 부하를 분산시켜주는 연골 구조물로 수핵과 그 주위를 싸고 있는 섬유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잘못된 자세, 근육의 불균형, 척추에 가해지는 지속적인 부하, 외상 등의 원인으로 이 추간판이 허리뼈 뒤쪽의 공간으로 튀어나온 것을 추간판 탈출증이라고 하며 일반적으로 허리 디스크라고 부르곤 합니다. 추간판 탈출로 인해 척추 주변에 염증이 발생하거나 신경이 눌리게 되면 허리 통증, 다리의 저림이나 당김 등의 증상이 생기며 추간판 탈출의 정도에 따라 증상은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디스크 수술이 필요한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진행성 근력 약화가 생기는 경우, 신경의 압박이 심하여 급격하게 근력 약화나 감각마비, 대소변 장애 등의 증상이 동반되는 경우, 3개월간의 비수술적 요법으로도 통증 호전이 미약한 경우입니다. 이외의 경우에는 비수술적 치료법을 먼저 고려할 수 있습니다. 질문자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미 수핵이 터져 탈출이 진행된 단계라면 현재 통증이 없더라도 손상된 주변 조직들을 회복시켜주는 치료가 계속 시행되어야 통증이나 하지저림이나 당김 등의 재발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척추 전문 한방병원에서는 척추 주변 염증을 가라앉히는 약침을 통해 먼저 통증을 완화시켜주고 삐뚤어진 척추와 근육을 바로 잡아주는 추나요법을 통해 균형이 깨진 척추를 정상적으로 회복시키고 긴장된 근육을 이완시켜 디스크 손상으로 인하여 발생할 수 있는 증상들을 감소시킵니다. 특히 한약치료는 손상된 뼈와 신경을 강화하여 척추 주변 구조물들이 더 이상 손상되지 않게 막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추간판 탈출증의 근본 치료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서면상의 정보만으로는 질문자분의 건강 상태에 대해 정확하게 판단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으므로 근처 척추 전문 의료기관에 내원하여 정확한 진단을 받으시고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내원 시 이미 촬영하신 엑스레이와 MRI 등 다른 영상 결과가 있다면 지참해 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제 답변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